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장애인재활협회 주은미 강사입니다. 저는 현재 한국교통장애인협회 상담센터장이며 20년간 초, 중, 고, 대학교, 공공기관이나 복지단체, 사업체 등 수천 곳에서 강의 경험이 많아 눈높이에 맞춰 소통할 수 있는 전문 강사입니다. 저는 장애인 당사자로서 장애인들과 상담과 소통 경험이 많아서 강의와 여러 활동을 통해 장애 이해를 돕습니다. 예를 들어서 휠체어와 같은 보조기기 사용, 수어로 인사하기, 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과 함께 걷기와 소통하기, 책이나 그림, 영상을 통한 발달장애인 이해를 돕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고 임팩트 있는 강의를 원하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